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려요. 결혼하면 흔하게 볼 수 있는 장면. 남자들이 결혼 후 아내와의 집안 생활에서 기대하거나 로망으로 여기는 것들은 엄청 다양하다. 그 중에서도 아내가 해주는 요리에 대한 로망은 많은 남자들이 은근히 엄청 크게 품고 있는 포인트 중 하나라고 한다. 출근 준비할 때 여보 아침 먹고 가 하면서 차려주는 밥상. 당신 좋아하는 거 해봤어 하면서 맞춤 요리해주는 순간. 피곤한 날 밥 차려놨어 얼른 씻고 와 하는 한마디 등. 요리는 그냥 요리가 아니라 나를 생각하며 만든 음식이라는 데에 큰 감동을 느낀다고 한다. 그 외에 청소하는 모습이나 설거지하는 모습 등 집안일을 하는 아내의 모습을 보는 것들도 로망 중 하나라고 한다. 얼른 결혼하세요. 유부 선배님들, 이거 전부 진짜 맞죠? 세계 기상캐스터. 세계 각국의 일기예보 기상캐스터. 건전하게 날씨만 전해주고 있는 모습이다. 뭔가 해외의 일기예보는 시청률이 굉장히 높을 것만 같네. 날씨도 눈에 잘 안 들어올 것 같고. 확실히 기상 캐스터답군. 날씨가 다들 빵빵하십니다. 물론 아제르바이잔처럼 상남자 스타일도 있다. 일단 이곳은 아무도 내일 그 주의 날씨를 모르겠군. 골반이 삼십구 인치라는 기상캐스터. 선풍기 틀고 자면 죽는 이유. 선풍기 틀고 자면 죽는다는 말 한 번쯤 들어봤을 텐데, 특히 한국에서는 여름철 괴담처럼 많이 퍼졌는데 실제로는 과학적으로 근거가 없는 이야기라곤 한다. 근데 가끔은 진짜 죽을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해. 주인님 저예요. 기억 안 나세요? 옛날 사람들 저거 모르고 자다가 목숨 많이 잃었지. 테무에서 산 선풍기. 헤어진 남자친구가 자꾸 생각나는 누나. 헤어지고 나면 잠자리가 많이 생각나긴 한다고들 한다. 다른 추억도 많은데 이상하지. 육체적으로도 서로 교감을 하는 것이고 서로 큰 영향을 주는지라 어쩔 수 없는 걸까. 전 남친이 끝내줬구나.
거기 아니야. 아직은 엄마 젖이 그리운 아기 고양이. 귀여운데 필사적인 게 더 웃기네. 모양이 나름 비슷해 보여도 어떻게 집사의 부항을 착각했을까? 거기는 빨아도 안 나와. 거기도 아니야. 남자들이 빨리 죽는 이유. 나 실제 현직자인데 안전벨트 매고 안전모 썼다면 좋았을. 안전관리자가 좋아 죽는 작업 현장이로구만. 그리고 저러면 유압실린더 작살나기 좋을 건데라는 현직 포크레인 기사님의 의견도 있더라. 이동시간 거리 단축했으니 좋았을. 미친 존재감. 여행 캐리어에 아내 사진 붙이고 같이 공항 가기. 강력 접착제로 붙여서 출발 당시에 보여주는 남편. 위탁 수화물 나올 때 캐리어 찾기 엄청 쉽겠네. 그리고 이거는 도둑도 창피해서 안 가져가겠다. 자주 당하는지 와이프도 해탈한 것 같네. 이건 캐리어 도둑도 걸렸다. 해적단 결성. 거 자리도 많은데 같이 좀 쉬다 갑시다. 이건 뭔 드루이드가 모는 배냐? 뭐, 펠리컨까진 알겠는데 손님이 또 오게 되는 장면. 하, 사장님, 진짜 힘들어서 그래요. 무슨 동물원이냐고. 전부 범고래 같은 거 피해서 온 애들인가. 물개 아저씨 많이 힘들었나 보네. 초면인데 오자마자 눕방을. 펠리컨이, 어? 너도 왔냐란 표정이 진짜. 물개랑 주작치네. 미국판 김여사. 미국에서 운전자 엄청 욕먹었다는 교통사고. 어느 운전자가 욕먹은지는 굳이 말 안 하겠음. 미국 교통법규는 잘 모르겠지만 저기서 저러면 처벌이 엄청 강력하지 않나? 저 상태에서 저걸 그냥 가고 있네. 튈 땐 또 제속도네. 근데 저러면 뺑소니 아닌가? 그 와중에 도망치는 게 도저히 이해가 안 가는. 아씨 어디 갔지?
씨씨티비에 찍힌 기현상. 열심히 청소를 하던 중에 갑자기 빗자루를 잃어버리는 장면. 이거 비슷한 경험이 있다 보니 마냥 막 웃지만은 못하겠음. 전화하면서 휴대폰 찾기가 대표적인 예시이긴 하지. 휴대폰 들고 손전등 비추면서 휴대폰 찾기라던가. 나도 개인적으로 핸드폰 손에 지갑이랑 같이 들고 있는데 잃어버린 줄 알고 왔던 길 다시 돌아감. 자기가 했던 행동 손짓으로 다시 하면서 곱씹어보는 게 진심 웃음 포인트임. 겨드랑이 흡착력이 아주 우수하군. 어디까지 가나 보자. 선생님이 눈치챌 때까지 책상 옮기기. 이거는 그냥 냅두고 있는 게 맞는 듯. 아무튼 수업에 참여는 하니까 냅두는 거 아니여? 에휴, 떠들거나 해서 방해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열심히 저러고 있으라지. 그래도 밖은 아니지 이것들아. 공부 안 하는 애들 시간은 잘 가겠다.